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본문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십육 절에 여섯째 달에 이렇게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이 여섯째 되는 달이란 무슨 뜻이냐 하면 세례 요한의 부모가 세례 요한을 잉태한 지 여섯째 되는 달에, 그런 뜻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세례 요한이 태어나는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잉태했습니다. 그 세례 요한의 부모 제사장 사가랴와 또 그의 부인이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황인데도 천사의 메시지대로 세례 요한의 부모가 아이를 가졌고, 또 육 개월 후에 이 천사들이, 아, 천사가 마리아에게 또 나타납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전해줍니다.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여인입니다. 그러나 아직 신랑 될 사람의 손도 잡아보지 않은 순결한 처녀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하느냐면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장차 결혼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한다면 그건 큰 은혜입니다. 축복이지만, 근데 지금 당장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지금 당장 결혼도 하기 전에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이 말은 어떻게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말이기도 하고 또 섬찟한 이야기입니다. 아니, 어떻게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이를 가집니까?
그런데 천사는 이 예언을 하면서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 구세주라 하라. 이 말 자체로 보면 큰 은혜인데 문제는 시기입니다. 언제 잉태하고 언제 아이를 낳을 것인가. 아직 결혼식도 올리기 전에 잉태를 하게 되면 사람들로부터 음란한 여자, 음행을 한 게 아닌가라는 오해를 받게 될 것입니다. 간음죄의 누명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두려운 결과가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요셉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니, 나하고 약혼한 여자가 나는 손도 잡지 않았는데 아이를 가졌다. 그러면 요셉은 얼마나 배신감을 느끼겠습니까? 그걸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또 이 당시에는 여자가 간음을 하게 되면 돌을 던져서 죽이도록 돌로 사형하는 그런 법이 있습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이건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은혜일 수 있습니까? 천사는 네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예언은 사실은 마리아의 앞길에 너무나 험난한 과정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려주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고난이 기다리고 죽임을 당하기까지 어려움을 겪을지도 모르는 이런 일을 예언하면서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하고 말했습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기도 응답되고 모든 일이 형통하고 편안하게 살게 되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아무리 인생이 편안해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고 해도 그것이 반드시 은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주목하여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마리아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너를 사용하기를 원하신다. 너에게 사명이 주어졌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사용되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은혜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구나. 하나님의 뜻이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내게 사명이 있구나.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지 않으면요, 사명이 희미해지면 인생이 참 재미없습니다. 바쁘면 바빠서 힘들고, 바쁘지 않으면 심심해서 힘들고, 그런 게 인생입니다. 바쁠 때는 좀 쉬었으면 좋겠다. 근데 막상 푹 쉬고 일이 없으면 나 일 좀 했으면 좋겠다. 바빴다가 심심했다가, 그러니까 피곤했다가 심심하다가, 피곤하다가 심심하다가, 그게 인생입니다. 사명을 모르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해 주시지 않으면 바쁘면 바쁜 대로 피곤해서 힘들고, 쉬면 쉬는 대로 심심해서 힘들고, 무력해서 힘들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주목하시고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내게 사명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사용하기를 원하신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힘들고 눈앞에 가시밭길이 펼쳐져 있고, 때로는 인생이 광야와 같은 그런 길을 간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고 계시다는 확신이 있으면 그것이 은혜고 그것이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쓰신다는 확신이 있으면 바쁘면 바빠서 행복하고, 여유가 있으면 느긋하게 여유가 있어서 평안하고 그렇습니다. 은혜를 입은 삶이 복된 삶입니다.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은혜를 입으면 눈앞에 무슨 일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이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이 예언을 듣고는 두려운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인간이면 두렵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내가 정결한데 아기를 가진다고요? 그러면 온갖 사람들의 오해와 또 어떤 박해와 비난을 받게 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평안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평안을 주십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십니다. 주의 은혜를 입은 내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행하실 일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해지겠습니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이 말에 천사가 대답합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능력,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성령이 이것을 가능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성령이 이 일을 가능하게 하신다. 너에게서 날 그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고 이어서 천사의 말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성취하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우리를 덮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마리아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내게 일어나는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마음에 평안이 가득했습니다. 조금 전까지 겁나고 불안했던 모든 마음이 사라지고 평안으로 충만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그 은혜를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구나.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내게 임하셨구나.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럴 때 평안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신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어떤 상황에서 불안해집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하지 못함, 불안이 있습니까? 그 원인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시고 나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에 내 자신을 맡깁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겸손하게 자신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렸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여인이니까 여종이라고 했겠지만 우리가 이제 종이라고 남자분 여자분 다 해당되도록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문장이 이번 이 한 주간 주님의 오심을 소망하는 이 대림절 셋째 주간 하루하루 다음 주일까지 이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또 우리의 삶에 울려 퍼지기를 바랍니다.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들을 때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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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지만 끝나면 다 기억하기는 어렵죠. 이 한 문장이 울려 퍼지면 오늘 이 말씀과 예배의 모든 메시지가 우리의 삶에 다 적용되는 겁니다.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마리아가 겸손하게 자신을 주님의 인도하심에 맡겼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신비가 그의 삶을 이끌어 갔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겸손하게 주의 말씀에 나를 맡기면 은혜를 풍성히 베풀어 주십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너무 믿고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를 과시하는 게 교만입니다. 자기 생각을 너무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를 자꾸 너무 지나치게 신뢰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그것이 근본적으로 인간의 죄의 시작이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창세기에 나오는 선악과가 바로 이 교만을 나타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가 뭔가를 자꾸 해낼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내가 선악과를 먹으면 내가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게 교만입니다. 내가 자꾸 판단하려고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를 너무 믿는 겁니다. 그런 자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겸손해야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은혜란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시는 겁니다. 은혜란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은혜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내 삶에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겸손해야 됩니다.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님의 말씀으로 약속하신 모든 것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마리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한 문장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함께 한번 고백해 볼 텐데 여종을 다 같이 종으로만 바꾸어서 같이 한번 큰 소리로 고백하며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주의 말씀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에 마리아처럼 더욱 겸손하게 주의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그럴 때 한없는 주의 평안이 임하실 것이고 주의 인도하심과 주의 손길이 여러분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마리아의 고백처럼 주 앞에 고백합니다. 내 앞에 비록 험하고 어려운 일, 감당하기 벅찬 고난의 길이 있을지라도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우리를 지켜주시고 평안 가운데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